발리라.
도적.
그 상대는 마예브.
한 5연승 하다가 한 번 졌을 뿐이야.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질 때 됐어.
등 뒤를 조심해.
도적이 되게 많네. 이겨도 잘 올라요. 지금 그 구간까지 왔어. 2500등 뭐 이쪽에는 좀 잘 오르더라고. 한 300, 400씩, 300, 3, 400등씩 올라.
한번 가볼까?
근데 손패가 좀 망했는데?
한번 가볼까?
미라클이 무상성이라 그래요. 진짜로. 괜히 하는 말이 아니야. 왜 맞냐? 다 이길만 하니까. 근데 왜 지냐고? 테러삭스 못 치면 져야지 뭐 어떻게 이겨요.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야 그건. 테러삭스 못 잡으면 져야 돼. 어떤 직업이 테러삭스 살리고 이길 수 있는데.
대피하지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혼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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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절. 저 이상한 짓 해요.
대피하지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혼절 혼절시키기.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거미! 내 거미를 뽑으면 됩니다. 내 거미, 내 거미, 내 거미. 냉혈을 했을 때 이렇게 안 나오네. 그냥 아주 그냥 힘들겠다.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혼절이 빠졌어요. 뱅크를 키울 타이밍이죠. 뭐야 이거.
이걸 못 잡았으면. 전턴에 못 잡았다? 이번 턴에도 못 잡죠? 끝났네.
마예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등 뒤를 조심해.
밴클리프를 들고 가보느냐 안 들고 가. 에드윈 밴클리프. 어? 에드윈 밴클리프? 다음 턴에 기동밴. 이거 가죠? 독칼. 이 독칼을 과감하게 생각도 안 하고 썼다는 건 폭력배가 없다는 뜻이에요. 무조건 없어요 저거는.
베스티아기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도적 많을 땐 템법이 짱이야. 아, 그것도 아니에요. 홀수 도적은 못 이기잖아 템법이. 잘 못 이기잖아. 어떻게 재깍재깍 혼자를 잘 맞을까? 아주 재깍재깍 그냥. 나는 아까 그 88로 나오는 걸 잡질 못했는데.
손들어! 움직이면 몰아버린다.
까부네 진짜.
이 친구 끝내기.
서로 멍청이야 근데. 상대도 폭력배 없고 팔도레이 없죠? 그죠? 이번 턴 있네. 아, 재깍재깍 다 끝냐 어떡해? 신났네 그냥. 나이스.
자, 스펠 많이 빠졌거든요, 상대. 막 독칼 쓰고 막 기습 쓰고 절개 쓰고 가재짠 땡으로 나갔을 때 막 못 잡는 경우 분명히 있습니다. 상대 놀고요. 그렇지. 상대 손패 망했고요, 지금. 나처럼 망했어, 상대도. 나갔을 때.
나보다 싼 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 근데 이렇게 논다는 건 스펠이라서 웬만하면 어떻게 타개는 하겠다. 하수인이라면 냈을 거 아니야.
나보다 싼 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 까부네 또. 아!
이 친구 내게.
어떻게 팔도레이 없는 미라클 도적 싸움을 하고 있지? 저 완전 찐따네 서로. 아, 나왔어. 근데 아, 손 빡쳤어. 재깍재깍 정리를 저렇게 잘하냐고요. 재깍재깍.
한번 가볼까?
맞춰간다. 저는 가재짠으로 드로우할 변수가 있습니다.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몰라요. 상태 까불잖아요. 아, 제발 다음 턴에 기습 드로우. 제발 기습 드로우에서 사사사삭 들어오면 거미 꺼내서 이길 수 있거든요. 어? 나이스.
나보다 싼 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거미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기습. 나이스죠. 완전 나이스예요. 잠깐만요. 뭘 올리냐? 혼절로 올리긴 할 건데 뭐 아무거나 올려. 기습으로 어차피 잡을 거니까. 어허허! 칼날부채?
한번 가볼까?
혼절 두 개가 다 빠졌다고? 나 그런 소식을 접한 것 같은데 내가. 식인꽃을 하면 이걸 못 잡을 거고. 아, 그냥 아우 답답해. 그리고 냉혈 빠졌고 절개 두 개 빠졌어. 리로이 절개만 조심하면 돼요.
움직이면 몰아버린다.
이 친구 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뱅클이 살아납니다. 이거 참. 아이고 하하 허허허. 뱅클로 두 번 때리면 되겠구만.
손들어! 움직이면 몰아버린다.
어? 정리해야지.
한번 가볼까?
무슨 오른쪽으로 게임하냐? 오른쪽 게임인데 그럼 오른쪽으로 하지. 뭘로 해요?
영리한 판단. 항복하지.